안녕하세요. 게임 놀이터입니다. 피에스 쓰리판 오딘 스피어입니다. 자, 그래픽은 아름다운 투디 그래픽인데요. 퀄리티가 매우 좋습니다. 바닐라 웨어가 제작한 게임이죠. 자, 고양이를 안고 소파에 앉으면 자, 이전 이야기를 볼 수 있고요. 자, 발키리 책을 들어서 의자에 앉아보죠. 책을 읽겠습니다. 자, 원래 피에스투로 이천칠 년 발매한 게임이죠. 피에스투의 거의 마지막 게임에 해당합니다. 자, 이 제작사는 이전에 세가 세턴으로 프린세스 크라운을 만들었지만, 어, 그다지 흥행을 못했고요. 동화적인 분위기입니다. 그리고 한글을 지원하고요. 음악도 꽤 좋습니다. 진화한 투디 그래픽 게임이죠. 게임은 던파 같은 스타일이고요. 던파가 이 게임에 많은 영향을 미쳤죠. 판타지 캐릭터들이 많군요. 자, 미려한 그래픽, 섬세한 음악,
姉様。
자, 전형적이면서 매력 있는 캐릭터들이 엮어내는 고전적인 드라마가 강점이죠.
グエンドリンか。
자, 그래픽 음악이 일품이고요.
静かだ。
자, 이런 연출은 오로지 바닐라 웨어만이 만들 수 있는 게임입니다.
剣撃の響きが 遠い。どうやら最後の戦いまで王とご一緒はできぬようです。
諦めてはなりません。
受け取りなさい、グエンドリン。私にはもう不要なものです。
게임은 세가 세턴이 프린세스 크라운이 정통 후계작에 해당하죠.
槍は敵をなぎ倒し、死体の山を築いた。王は、お父様は褒めてくださるに違いない。
하지만 스토리는 상관없습니다. 자, 액션도 단순하고요.
お父様はきっと。
濡れているのは 涙。
자, 게임의 특징은 스토리와 연출이 매우 좋습니다.
優しい 妹。どうか泣かないでおくれ。姉は誇り高く 戦士として行くのだから。
자, 게임은 투디가 맞지만 고전적인 도트 스프라이트 게임은 아니고요.
ここはひどく暗い。
쓰리디 그래픽 기술을 이용해서 투디 형태로 만들어진 투디 게임이죠.
グエンドリン、あなたの顔も見えないぐらい。
약간의 쓰리디 기술도 들어가 있는 것이죠.
姉様、長く寂しい思いはさせません。
자, 바닐라웨어는 이 다음 작품으로 위로 오보로 무라마사를 발매했죠.
間もなくおそばに参ります。
자, 그 다음에 드래곤즈 크라운 등이 발매되어 큰 성공을 거두었죠.
これは負け戦じゃ。いくらなんでも敵の数が多すぎる。あれが噂に聞いた黒い剣士か。死神と取引して強さを得たとか。 なんとまがまがしい力じゃ。
자, 그리고 피에스 쓰리로 제가 플레이하고 있는 오딘
私が相手だ。
姫、なりませぬ。
스피어 레이브스라시르가 발매되었죠.
早く殺すがいい。いつまで私を組み敷くつもりだ。
もう引き返せ。
자, 이천십육 년에 다시 피에스포, 피에스쓰리, 피에스 비타로 새롭게 발매했습니다.
この戦い、勝敗は決した。これ以上は無駄死にになる。
무려 구 년 만에 다시 발매한 거죠.
おお、ご無事でよかった。 わしはてっきり。
今さら引くことなど。
お待ちくだされ。あやつの言う通りじゃ。書を書いた軍に何ができましょう。
자, 이 게임은 클래식 모드로도 플레이 가능하죠. 최신 패치는 일 점 영이 버전이죠. 일 점 영이 버전으로 플레이하고요. 자, 게임이 시작되는데요. 왼쪽 스틱으로 좌우로 이동합니다. 그리고 위에 미니맵이 보이고요. 왼쪽 위에 파워, 생명력 표시되어 있습니다. 자, 그리고 다음 구간으로 가는 것이죠. 자, 이 게임 회사의 특징은 이래요. 오보로 무사마, 무라마사도 비슷하고요. 자, X를 누르면 이렇게 점프하고요. 튜토리얼 구간이죠. 자, 네모로 공격하고 아이템 상자를 열어요. 그리고 아래로 하고 누르면, X를 누르면 이렇게 하단으로 들어갑니다. 그웬 돌린 보자.
자, 네모, 네모를 계속 누르고 있으면 방어를 하네요. 가드하고 있는 저기 아래로 하면서 네모를 눌러요. 자, 네모를 길게 누르면 가드하고요. 누르고 있다가 방향을 앞으로 당기면 이렇게 날아가면서 공격하죠. 누른 채로 있다 방향 스틱을 앞으로 하면 이렇게 날아가면서 공격하고요. 트리거 버튼 알원을 누르면 이렇게 회피합니다. 아래로 이렇게 네모를 길게 누르고 있다 누르세요. 그리고 앞으로 하고 있다가 네모를 누르고 있어요. 가고 있다가 가면서 네모를 누르세요. 위로 하면서 네모를 누르면 위로 갑니다. 스틱을 위로 하고 네모. 쉽죠? 점프하고 이렇게 아래로 하면서 네모 점프하고 점프하고 X를 길게 누르고 있으면 활공하죠? 그때 네모를 눌러요. 이렇게 쉬워요. A를 누르고 있으면 됩니다. 그럼 활공하죠? 그때 다시 네모를 눌러요. 타겟을 이렇게 비스듬히 맞추고 튜토리얼을 마칩니다. 멋지군요. 스테이지 배틀 시작됐고요. 이제 마음껏 싸워야 됩니다. 상태 이상 현, 현기증 일정 시간 동안 움직이지 못하는데 방향 버튼을, 방향이나 버튼을 빨리 누르세요. 적을 쓰러뜨리면 보라색 발광체, 포존, 마소가 나옵니다. 포존에 가까이 가면 자동으로 통통되어 축적되죠? 알원을 길게 누르면 더 빨리 모읍니다.
자, 스테이지를 클리어했습니다. S랭크를 받았고요. 조작도 클리어했고요. 굉장히 액션 그래픽도 매우 좋고요. 멋진 게임입니다. 그래서 이게 캐릭터들이 피규어로도 판매했죠. 자, 동그라미를 눌러서 닫습니다. 텍스트 아카이브를 아카이브에 추가되었습니다. 포존이란 무엇인가 알아보죠. 전장에서 빛이 다해 쓰러진 병사 몸에서 작은 빛이 발생하는 광경 목격한 적이 있, 있을 것이다. 그것을 생명의 힘이 깃든 빛 포존이라 한다. 포존은 생명을 가진 자가 죽으면 발생하며 새로운 생명을 낳기 어, 위해 다시 땅으로 돌아간다. 그 땅은 인간과 동물에게 빛이 활력을 불어넣고, 불어넣고 초목이 싹을, 싹을 맺는데 필요한 양식이 되어준다. 멋진 그림이죠. 자, 또 포존은 마술이라고도 불리는데 이, 그 이유는 마법사에게는 반드시 필요한 마법의 원천이다. 그러나 포존을 모은다는 것은 대지로, 대지로 돌아가야 할 망자의 생, 가져오는 생을, 생명을 가져오는 행위이기도 하다. 포존을 다루는 자는 그 막중함을 결코 잊어서는 안 된다. 자, 아래로 하면 이렇게 씨앗을 먹는데요. 씨앗과 포존. 레벨업에 필요한 캐릭 경험치는 적을 쓰러뜨려서 획득할 수 있지만 열매는 씨앗을 키우면 얻을 수 있지만 그러기 위해서 보라색 발광체 포존이 이용된다. 먼저 입수한 멀, 멀베이 씨앗과 자, 세모를 눌러서 가방을 열고 L과 R로 카테고리를 선택해요. 멀베리 씨앗을 심자. 선택했죠? 자, 세모를 동그라미를 눌러요. 심은 씨앗에 보, 포존을 흡입시키면 성장하여 열매를 맺는다. 네모를 길게 눌러요. 알원을 누르고 네모를 길게 눌러요. 성장한 씨앗에서 열매가 열렸다. 열매를, 열매를 먹으면 경험치를 얻고 레벨업한다. 자, 아래로 하면 얻죠? 앉아요. 그럼 열매를 가집니다. 그리고 오른쪽 가방에는 아이템 개수가 표시되죠.
자, 이제 이걸 먹어요. 경험치가 올라가. 하나 더 먹자. 레벨업하면 에이치피를 비롯한 각종 status가 상승합니다. 적극적으로 먹도록 합시다. 자, 이상으로 포종과 씨앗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자, 이제 나가죠. 스테이지죠. 이동. 난이도 노멀. 자, 발키리 제삼 화입니다. 스토리가 이어집니다.
戻ったか、グエンドリン。
王にご報告申し上げます。侵攻は我が軍の敗北に終わりました。敵方に予想外の増援部隊が到着し、戦況は膠着、消耗戦に陥り、数に劣る我が軍は劣勢を強いられたのです。ワルキューレ部隊は多くの犠牲を出しました。将であられた姉上も。
グリゼルダのことは聞いておる。
姉上は王のために最後まで誇りを持って戦われました。この槍はその時私に託されたものです。
我が将兵の中でも最も勇敢で栄誉に包まれた戦士であった。槍はサイファーという特別な武器だ。戦場に漂う魔素を集めて敵を砕く力に変える。これからはお前が存分に振るうがいい。敵に再び攻勢をかける。今度はわしも打って出る。準備ができ次第出撃せよ。
お父様、姉上に手向けるお言葉はそれだけなのでしょうか。
言葉を尽くしてもグリゼルダの命は戻らぬであろう。感傷に浸る時ではないぞ。
자, 콜드런 전쟁의 시작입니다. 스토리가 이어지고 있고요. 잠깐 같이 살펴보도록 하죠. 우리 라그나 레 네이버의 요정국과 전쟁을 벌이게 된 발단은 과거의 악연 때문이었다. 당시 우리는 대국 발렌타인과의 전쟁에서 승리했지만 그 대가로 많은 병사 자원을 잃었다. 결국 본국으로 후퇴해야 했다. 비열한 요정군은 그 틈을 노리고 발렌타인 영토에 침입해왔고 우리 전리품인 결정로를 빼앗아 가고 말았다. 결정로 콜드런은 마소를 무궁무진 얻을 수 있는 마법의 가마인데 피폐해진 우리 왕국에는 반드시 필요한 보물이었다. 요정국이 용서할 수 없는 대죄, 우리 분노는 전역으로 퍼져나가 앞선 전쟁에서 희생된 열, 영령들을 다시 한번 떨치고 일어나 요정들 심판을 내리리라 다짐한 것이다. 그리고 우리는 오다인 왕의 지휘에 따라 오랜 세월 복수의 칼을 갈아왔다. 왕비님이 여식이신, 여식이신 그리젤다님과 그웬돌린님도 이제 어엿한 정의 발키리로 성장하셨으니 전장에서의 활약이 기대된다. 전쟁 준비는 끝났다. 이제 요정군에게 복수하고 결정로를 되찾을 때가 왔다. 마왕군의 병사가 기록한 수기다. 요정군에게 서력하기 위해서 전쟁으로 떠나는 병사의 결연한 각오가 엿보인다. 그러나 이후 싸움에서 첫째 공주 그리젤다가 전사하고 마왕군은 패배하고 만다. 그렇군. 저장합시다. 자, 게임 소감은요. 그래픽이 굉장히 멋지고요. 스토리, 음악 좋습니다. 액션도 멋지고요. 최고의 게임으로 여깁니다. 자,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그럼 다음 기회에 다시 두 번째 플레이를 같이 감상하죠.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게임 놀이터였습니다.